슈퍼카의 세계는 오랫동안 페라리, 람보르기니, 맥라렌 같은 이름들이 지배해왔습니다. 하지만 2025년 중국은 이 모든 브랜드의 당당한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BYD 양왕 U9입니다. 이건 단순히 근사해 보이려는 또 하나의 전기차가 아닙니다. 자, 이건 구시대의 슈퍼카 브랜드에 대한 사도 어짜리 일침입니다. 네, 소리도 크고 속도도 빠르며 첨단 기술로 가득 차 있죠. 네, 어쩌면 지금까지 만들어진 전기차 중 가장 극단적인 모델일지도 모릅니다. 우선 숫자부터 살펴보죠. U9은 장난이 아닙니다. 이 차는 4개의 정의 모터를 각각의 바퀴에 탑재하고 있으며 총 출력은 무려 1306마력입니다. 네, 잘 들으셨습니다. 양산차에서 1300마력 이상이라니요. 이 수치는 단연코 하이퍼카 영역에 속합니다. 제로백 0에서 100km/h 속도는 단 2.36초. 이건 단순히 빠른 게 아니라 부가티급입니다. 최고 속도는 전자적으로 309km/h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전기차로서는 상당히 인상적인 수치이지만 진짜 놀라운 건 그 속도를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 양왕 U9의 핵심에는 BYD의 이스팡, 오이시팡 쿼드모터 powertrain 시스템이 있습니다. 각 바퀴마다 독립적으로 토크 vectoring이 가능하죠. 자, 이 말은 곧 U9가 진짜로 춤을 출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제 코너링 그립은 믿기 어려울 정도고 심지어 전통적인 조향 없이도 회전과 드리프트가 가능합니다. 이 차는 기계적 성능뿐 아니라 소프트웨어 기술의 결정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진짜 충격적인 party trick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차는 점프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요. 디서스 X, 디서스 X라는 지능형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이 차량이 높아지고 낮아지고 심지어 땅에서 뛰어오를 수 있습니다. 마치 SF 영화 같지만 실제 기술입니다. 네, 공기와 유압을 이용한 서스펜션으로 퍼포먼스뿐 아니라 안전 기능으로도 활용됩니다. 네, 예를 들어 도로의 구멍을 피하거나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 낮아지거나 험지를 위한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그 디자인은 더더욱 급진적입니다. 카본 파이버로 미니멀하게 만든 레이싱 인테리어가 아닙니다. 이건 대담하고 미래적이며 첨단 기술로 가득 찬 공간입니다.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 터치 기반 컨트롤, ambient 조명, 고급 소재들이 조화를 이루며 단순한 트랙 전용 머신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죠. 이건 제대로 갖춰진 럭셔리 EV 슈퍼카입니다. 네, 더 놀라운 건 조립 품질입니다. BYD는 수년간 EV 기술을 축적해왔고 이번엔 그 경험을 최상급 프리미엄 시장을 정조준하는 데 쏟아부었습니다. 마감 품질, 소재 선택, 조립 정밀도 모두가 유럽 고급차 브랜드의 위협이 될 만큼 훌륭합니다. 물론 이런 차가 저렴할 리는 없습니다. 양왕 U9의 예상 가격은 미화 약 23만 5천 달러, 한화 약 3억 원, 중국산 자동차 중 역대 가장 비싼 모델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페라리 SF90이나 리막 네베라보다는 훨씬 저렴하죠. 하지만 이 차는 단순한 가격 비교나 제로백 자랑이 아닙니다. U9은 하나의 전환점이자 선언입니다. 이제 중국도 슈퍼카를 만들 수 있다는 것. 모방도 아니고 가성비 대안도 아닙니다. 저 기술부터 설계까지 모든 걸 처음부터 만든 진짜 하이퍼카입니다. 그것도 아무도 시도하지 못한 방식으로요. 그리고 BYD의 빠른 글로벌 확장을 생각해 본다면 머지않아 유럽, 중동, 심지어 미국에서도 양왕 브랜드의 전시장을 볼 수 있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BYD 양왕 U9가 중국 슈퍼카 시대의 시작일까요? 네, 솔직히 말하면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 빠르고 미래적이며 대담하게 다른 이 차는 기존 슈퍼카 브랜드들에게 보내는 경고성 메시지입니다.